동주가 괴한의 주삿바늘을 피하고 허일도를 노려본 순간 병실 안은 숨막히는 긴장감으로 가득 찼습니다. 허일도는 당황한 얼굴로 한 발 물러서며 당황한 듯 웃었습니다. 오해하지 마라. 널 지키기 위해서야. 그러나 동주의 눈빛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나를 지킨다고? 내가 알기로 당신은 내 뒤통수를 친 사람 중 하나야. 그 시각 은남은 차강천 회장의 비서실장 최기현을 찾아갔습니다. 그녀는 동주의 사진을 내밀며 차 회장과 동주의 관계에 대해 물었습니다. 최 비서실장은 처음에는 입을 다물었지만 은남이 차 회장의 금고 비밀번호가 바뀌었다는 사실을 언급하자 동요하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그는 차강천 회장이 오래전 잃어버린 손주를 찾기 위해 금고에 특별한 서류를 보관해 두었으며 그 서류에는 동주의 정체를 밝혀줄 단서가 있을지도 모른다고 털어놓았습니다. 동주는 병원에서 퇴원하자마자 차 회장의 저택으로 향했습니다. 그는 차 회장의 서재에서 오래된 가족 사진을 발견했습니다. 그중 하나의 어린 시절의 자신과 닮은 아이가 차 회장과 함께 찍힌 사진이 있었습니다. 혼란스러워하는 동주 앞에 차강천 회장이 나타났습니다. 내가 내 손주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드는구나. 차 회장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그 시각 염장선은 허일도와 은밀히 만나 차 회장의 치매 증세가 악화되고 있으며 그를 배제하고 허일도를 그룹 회장으로 올릴 계획을 세웠습니다. 하지만 은남이 이들의 대화를 몰래 녹음하고 있었습니다. 은남은 이 증거로 허일도를 협박해 동주와의 관계를 밝히게 만들 계획을 세웠습니다. 동주는 차 회장에게 자신의 친부모에 대해 물었고 차 회장은 과거의 비극을 조용히 이야기했습니다. 오래전 차 회장의 아들이 의문의 사고로 사망했고 당시 동주는 실종된 손주와 나이가 같다는 점에서 의심을 받게 되었습니다. 동주의 손목에 있던 작은 흉터가 결정적인 단서가 되었습니다. 차 회장은 떨리는 손으로 동주의 손목을 잡았습니다. 이 흉터. 분명히 내 손주에게도 있었어. 네가 정말. 한편 허일도는 차 회장의 금고를 열기 위해 국희를 이용했습니다. 국희는 여러 번의 시도 끝에 금고를 열었고 안에는 오래된 편지와 출생 기록이 담겨 있었습니다. 허일도는 그 서류들을 들고 만족스럽게 웃었습니다. 은남은 동주가 차 회장의 손주라는 사실을 확인하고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그녀는 차 회장에게 동주를 받아들이라고 설득했고 차 회장은 눈물을 흘리며 동주를 안아주었습니다. 그러나 그 순간 허일도가 나타나 동주를 노려보며 말했습니다. 네가 내 계획을 망칠 줄 알았어. 이제 내가 가만두지 않겠어. 동주는 병원에서 퇴원한 후 차강천 회장을 직접 찾아갔습니다. 차 회장은 동주의 손목에 있는 작은 흉터를 보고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오래전 잃어버린 손주에게도 같은 위치에 비슷한 흉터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확신이 서지 않은 차 회장은 결국 친자 검사를 제안했습니다. 내가 확신하려면 검사를 해야겠다. 우리 유전자 검사를 해보자. 동주는 복잡한 심경에 잠시 말을 잇지 못했지만 자신 역시 진실을 알고 싶다는 마음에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한편 허일도는 은밀히 이 상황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차 회장이 동주를 자신의 손주로 인정하게 되면 모든 계획이 물거품이 될 터. 허일도는 즉시 염장선을 불러 계획을 세웁니다. 검사 결과가 나오기 전에 반드시 막아야 해. 그 결과가 나오면 우린 끝장이야. 허일도는 국희에게 접근해 병원 시스템을 해킹해 결과를 조작할 방법을 알아보라고 지시했습니다. 국희는 불안해했지만 허일도의 압박에 못 이겨 결국 병원으로 향했습니다. 다음 날 동주는 차 회장과 함께 병원을 찾았습니다. 의사는 신중한 표정으로 검사용 면봉을 들고 동주의 입안을 문질렀습니다. 차 회장도 같은 과정을 거친 뒤 의사는 두 사람에게 결과가 나오기까지 며칠이 걸릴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이 과정은 누군가의 눈에 전해지고 있었습니다. 국희는 병원 CCTV를 통해 동주와 차 회장의 모습을 지켜보며 검사 결과가 보관될 곳의 위치를 확인했습니다. 그날 밤 허일도는 국희에게서 받은 정보를 바탕으로 직접 병원에 잠입하기로 결심합니다. 그는 동주의 유전자 샘플을 바꿔 결과를 조작할 계획을 세웠습니다. 동시에 염장선은 차 회장에게 접근해 유전자 검사 따위는 믿을 게 못 됩니다. 이미 다른 세력이 결과를 조작했을지도 모릅니다. 라고 속삭이며 불신을 심어주려 했습니다. 다음 날 새벽 병원 복도는 적막에 휩싸여 있었습니다. 허일도는 조용히 보관실로 접근해 동주의 샘플이 담긴 봉투를 손에 넣으려 했지만 그 순간 어둠 속에서 한 손이 그의 팔을 움켜잡았습니다. 여기서 뭐 하는 겁니까? 동주였습니다. 그는 허일도가 수상한 움직임을 보일 거라 예상하고 병원에 잠복해 있던 것이었습니다. 허일도는 순간 당황했지만 곧 능청스럽게 웃으며 변명을 늘어놓았습니다. 오해하지 마. 난 그냥 결과가 궁금해서 와본 것뿐이야. 하지만 동주는 그 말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는 허일도의 손목을 비틀어 샘플 봉투를 빼앗고는 당신 뭘 숨기려고 하는 거야? 라고 다그쳤습니다. 허일도는 더는 숨길 수 없다는 걸 깨닫고는 결국 몸싸움을 벌였습니다. 병원 복도에 두 사람의 격투 소리가 울려 퍼졌고 그 소리에 병원 직원들이 몰려왔습니다. 결국 허일도는 붙잡혔고 동주는 그의 시도를 저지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차 회장은 사건을 전해 듣고 동주가 자신의 손주일지도 모른다는 확신을 굳혔습니다. 며칠 뒤 유전자 검사 결과가 나왔고 차 회장은 떨리는 손으로 서류를 펼쳤습니다. 결과는 동주가 내 손주가 맞아. 눈물을 글썽이는 차 회장과 굳은 표정의 동주. 하지만 그들을 지켜보는 허일도의 눈빛에는 더 깊은 분노와 복수심이 서려 있었습니다. 과연 동주는 자신의 진짜 가족을 찾고 허일도의 음모를 막아낼 수 있을까요? 허일도의 계획이 무산된 후 그는 절망에 빠졌습니다. 차 회장과 동주의 유전자 검사는 막지 못했고 차강천 회장은 동주를 손주로 받아들이려는 분위기였습니다. 상황이 불리하게 돌아가자 허일도는 차라리 염장선을 끌어내리고 자신의 위치를 지키기로 결심했습니다. 염장선, 넌 이제 끝이야. 허일도는 염장선의 약점을 쥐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스위스 은행에 숨겨둔 비자금 계좌였습니다. 본래 2조 원에 달하는 자금이 있었으나 최근 서동주의 계획으로 계좌에 돈이 흔적도 없이 사라진 상태였습니다. 허일도는 차 회장의 신뢰를 되찾기 위해 이 사실을 폭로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그는 차강천 회장의 서재로 들어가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회장님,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차 회장은 허일도의 등장에 불쾌한 기색을 감추지 않았습니다. 네가 무슨 낯짝으로 여길 찾아온 거지? 허일도는 고개를 숙이며 조용히 말을 이었습니다. 염 선생에 대해 아셔야 할 게 있습니다. 염 선생의 자금 중 상당 부분이 사라졌습니다. 스위스 은행에 있던 2조 원이 없어졌습니다. 차 회장의 눈이 흔들렸습니다. 뭐라고? 서동주 때문입니다. 허일도는 차 회장의 혼란을 틈타 계속 말을 이어갔습니다. 서동주의 계획으로 2조 원가량 들어있던 스위스 계좌가 사라졌고 지금 염선생의 자금줄이 꽉 막힌 상황이라 급한 건 염선생 쪽일 겁니다. 차 회장은 분노의 치를 떨었습니다. 내 말이 사실이라면 증거를 가져와라. 자신의 실수를 무마하기 위해 사활을 건 허일도였습니다. 과연 동주는 자신의 진짜 가족을 찾고 허일도의 음모를 막아낼 수 있을까요?